우리가 나이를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노화는 시작됩니다. 나이 들수록 노화돼가는 것은 만고의 진리라고 할 수 있지요. 여러분은 몇 살이 되면 주로 노화가 시작된다고 알고 계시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눈으로 보기에 나이 들었다고 느끼거나 신체적으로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 또는 언젠가부터 글씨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 노화가 시작됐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의 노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영국, 이스라엘, 뉴질랜드 등의 유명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사람은 평균적으로 이십육 세가 되면 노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른여덟 세가 되면 정점을 찍고 마흔 세가 넘어가면서 조금 느리게 노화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장장 십이 년에 걸쳐서 진행되었고 각종 신체 지표와 치아 상태, 면역력, 대사활성화 등의 열여덟 가지 수치를 활용하여 측정한 결과라고 하니 꽤 신뢰할 수 있는 연구 결과일 것입니다. 노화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오는 현상이므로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미리 알고 대비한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대로 알고 준비하면 노화의 속도를 많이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노화의 속도를 확실하게 늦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노화를 늦추고 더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시는 데 많은 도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체력과 지력이 쇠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만큼은 아니라고 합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지능 테스트의 결과를 보면 언어나 동작, 지력을 표시하는 평균 수치가 칠십삼 세까지 모두 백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이 결과만 본다면 아직 노인의 기준에 도달하지 않은 중년 세대들은 나는 아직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았어 라고 생각하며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부터 생각지도 못한 빠른 시기에 노화가 시작되며 게다가 그 증상을 쉽게 생각해 방치한다면 몸도 마음도 빠르게 늙어갈 수 있습니다. 이 생각지도 못한 곳이란 바로 감정이라는 녀석을 말합니다. 몸과 다르게 이 감정은 사십 대부터 노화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몸이 노쇠해지고 체력이 딸리고 주름도 하나둘 늘어가는 것은 알겠는데 감정도 노화한다니 무슨 말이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주 들어본 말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간단히 말해 마음만큼은 아직 젊어라고 할 때 바로 그 마음을 말하는데 이것도 노화한다는 사실입니다. 과학적 용어로는 뇌의 전두엽이 나이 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전두엽은 누구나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두엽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사십 대부터 수축하기 시작하고 노화가 시작한다고 합니다. 전두엽은 감정을 조절하고 자발성이나 의욕 창의성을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나이 들면 우선 의욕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고 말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전두엽의 노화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노화를 말할 때 인간은 감정부터 노화한다고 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노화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늦추고 건강하고 즐겁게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전두엽의 젊음을 유지하여 감정의 노화를 막으면 나이 들어 의욕이 사라지거나 움직이기 싫어지거나 우울해지거나 더 심하면 치매에 걸리지 않게 미리 예방할 수 있으므로 몸과 외모의 노화도 늦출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이 설레이지 않나요? 나이 들면 그냥 어쩔 수 없지. 그냥 사는 대로 살아야지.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무슨 뾰족한 수가 있겠어. 라고 희망의 끈을 놓았거나 아직은 아니지만 나이 들음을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에 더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전두엽을 활성화시켜 노화를 늦출 수 있는지 현실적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나이를 핑계대지 마세요. 누구나 마흔이 넘어가면 직장에서도 집에서도 예전과 같은 체력이 아니란 걸 깨닫고 허탈해지는 순간을 겪게 됩니다. 체력뿐 아니라 만사에 좀처럼 의욕이 생기지 않는데요. 그래서 황금 같은 주말에도 밖에 나가지 않고 소파와 한몸이 되어 애꿎은 리모컨만 누르는 자신을 발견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렇듯 몸도 움직이기 싫어지거나 한 가지 일에 몰두하기 힘들어지고 집중력이나 기억력 또한 감소합니다. 건망증도 심해져 중년쯤 되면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찾으러 다니거나 휴대폰으로 전화를 하고 있으면서 상대방에게 전화기 잃어버렸다고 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을 한 번씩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나도 이제 늙어가는구나, 세월 앞에 장사 없다더니라는 생각이 들면서 핑계인지 체념인지 모를 말로 자신을 위로하기 쉽지만 그래서는 문제를 전혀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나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다 해도 마음만큼은 늘 젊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용기를 내시면 됩니다.
둘째, 전두엽의 노화를 막아라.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전두엽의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인간의 뇌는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뇌가 줄어든다는 것은 뇌가 노화한다는 것인데요. 뇌에서 가장 빨리 노화하는 곳이 바로 전두엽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예전과 다르게 감정 조절이 좀처럼 잘 안 돼서 화를 잘 낸다거나 사소한 일에도 울컥 서러워지거나 쉽게 흥분한다거나 한번 화를 내면 오랫동안 감정이 수그러들지 않게 되어 말을 안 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주로 말수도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것 또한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말수가 줄면 자연스럽게 자주 만나던 친구들과도 점점 멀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나빠졌다고 은근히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기억력이 줄어드는 것보다 말수가 적어지는 것을 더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대화가 없어질수록 더욱 빠르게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요즘에 나이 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거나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나이 들수록 가까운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또는 새로운 사람을 사귐으로써 말을 충분히 하는 것이 노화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에이, 나이 들어서 젊은 사람들 말은 잘 알아듣지도 못하겠는데 말해봤자 창피만 당하는 거 아니야 하며 선뜻 용기 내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나이 들어도 여전히 젊게 사시는 분들을 살펴보면 오히려 적극적으로 만나고 질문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의 파나소닉 창시자 마쓰시타 고토스케는 만년에도 잘 모르는 것이 있으면 아무리 기초적인 내용이더라도 손자뻘되는 기술자나 연구원들의 주저없이 질문했다고 합니다. 자존심은 이제 조금 내려놓고 일단 한번 부딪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사용되는 에스엔에스를 사용해 기록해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메모하는 습관이 기억력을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나이 들면 어딘가에 적지 않고는 빠르게 잊어버리기 일쑤인데요. 조금 귀찮더라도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장 또는 개인 에스엔에스 공간을 활용해 보세요. 뇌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정보나 지식, 기억 등을 모아서 그때그때 기록으로 남긴다면 처음에는 시간이 꽤 걸리더라도 전두엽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 꼭 실천해 보세요. 또한 젊을 때는 아낀다고 가성비 좋은 상품을 골랐다면 이제는 늘 가던 단골 가게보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찾아가 보세요. 이것은 새로운 것을 찾고 발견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럼 나이 들면 고생은 이제 그만하고 집에서 편안하게 쉬어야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젊다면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사람도 만나고 외출도 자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은퇴까지 하고 나서 시간이 많아지면 하고 싶어도 만날 사람도 줄고 자연스럽게 외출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편하고 즐겁고 행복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나는 사람이나 횟수 등이 줄고 활동 반경이 줄어드는 중년 이후에 더욱 의도적으로라도 몸을 많이 움직여줘야 합니다. 집에만 오래 머물지 마시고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잠깐이라도 밖으로 나오셔서 소일거리든 좋아하는 취미활동이든 좋아하는 카페든 도서관이든 서점이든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 나오셔서 사람 구경도 하시고 할 수만 있다면 사람들을 좀 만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시골에 살고 계시다면 텃밭이라도 가꾸어 보세요. 작은 씨앗이 자라 흙을 뚫고 나온 작은 새싹도 보시고 자라면 풀도 뽑아주시고 다 자라면 친환경 채소나 열매를 수확하는 기쁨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나이 들수록 어떤 형태로든 몸을 움직여주시고 노화 방지를 위해 고생을 사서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셋째, 취미를 가져라. 젊을 때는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바빠 취미생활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즐기지 못한 분들이 더 많습니다. 취미생활을 한다고 하면 무슨 미술관에 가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하는 고상한 취미를 떠올리기 쉬운데요. 하지만 취미란 원래 자신이 좋아하거나 즐거울 수 있는 것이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그저 좋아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 팔십팔 세 할머니께서 나오셨는데 그 또래 다른 분들보다 젊고 건강하게 사셔서 그 비결이 뭔지 여쭤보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삶의 태도와 자신이 즐거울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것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든여덟 배 아침 일찍 노인대학에 가서 즐겁게 배우시고 또래 친구분들과 자연스럽게 만남과 대화도 이어가시고 집에 오시면 무협소설을 좋아해서 끊임없이 읽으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대단하고 멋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다양한 것들에 호기심을 잃지 않고 하고 싶은 것, 자신이 즐거운 것들을 끊임없이 찾아서 즐기는 모습이 감동이었습니다. 넷째, 항상 웃어라. 우리 옛말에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은 과학적으로도 진실이라고 합니다. 한 의사가 실험한 결과 코미디를 보고 난 후 보기 전보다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가 더 많이 활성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웃으면 면역력이 증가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웃음 치료로 효과를 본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것이 진짜 웃음이 아니라도 가짜 웃음이라도 유의미한 결과를 낸다고 하는데 정말 즐거워서 자주 많이 웃는다면 그 효과는 실로 엄청날 것입니다. 이 웃음이 특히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 주목하고 있다는데요.
면역력을 높이면 어지간해서 질병에 걸리지 않고 질병에 걸려도 회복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만나면 자주 웃을 수 있는 기회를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쁘게 움직여라. 주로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 가장 강조하는 방법이 바로 운동을 하라는 것인데요. 저는 운동도 의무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사가 운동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하기 싫은 운동을 하기 위해 헬스장에 가거나 억지로 재미없게 하는 운동이라면 우선 꾸준하게 할 수 없으니 효과가 지속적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정해진 매뉴얼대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기 위해 꾸준히 움직여 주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년의 다리 근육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면 돈을 들이지 않아도 계단 오르기를 한다던가 집에서 홈트레이닝만 해주어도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면 운동도 좋지만 나의 몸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해 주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뇌를 위한 것이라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자극을 주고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아이 쇼핑을 좋아하면 그것을 하시고 친구와의 식사를 위해 외출하거나 취미 활동을 하기 위해 규칙적으로 나가는 것, 책을 좋아하면 도서관에 자주 방문하는 것 등 할 수 있는 것들은 너무 많습니다. 취미 생활을 하려면 돈이 많이 드는 것 아니냐며 지레 걱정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돈이 필요 없는 다양한 활동이 있으니 찾아보시고 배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잘 활용하시면 나이 들어도 젊음을 오래 유지하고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그냥 헛되이 흘려보내지 마시고 즐겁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밤을 잊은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